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홍성솔바람테마파크에 한번 놀러 나왔어요. 오, 사진 찍을 거리가 요목조목 많은 것 같아요. 하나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성솔바람테마파크. 아, 봄에는 철쭉, 연산홍, 그리고 꽃잔디가 아주 유명하죠. 그리고 가을에는 어, 테마파크의 주제인 구절초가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구절초 떡도 만들고 있고 여기에서 공연을 하면 너무 좋겠네요. 어우, 오늘 하루 하늘 너무 멋있어요. 돌에다가 이런 거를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그림을 잘 그리더라도 자연이 그린 자연석만큼 하겠습니까? 안타깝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캐릭터들이 많아요. 아이들 데리고 산책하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다른 곳으로 가보실까요? 자, 이곳은 대한민국을 형상화한 곳이죠. 태극기가 펄럭이는 독도. 음, 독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 위로 올라가면 제주도도 있고 한반도도 있고 울릉도도 있고. 아우, 이곳은 정말 소나무가 멋있어요. 파란 하늘하고 소나무하고 어우러진 것이 너무 좋습니다. 좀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한반도가 정확하게 보이죠. 제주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요. 여기서 보니까 아주 멋있어요. 오. 동백, 동백꽃 같아요. 이월달 되면은 동백꽃도 필 것 같네요. 좋아요. 지금은 독도에다 고정을 해놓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우, 벗어났죠. 가리니까 못 찾네요.